글로벌 투표 최종 결과 485만 4,331점을 받아 4위로 데뷔를 확정지었습니다. 이 참가자는요, 무대에 오르면 분위기를 압도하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그 힘으로 팀을 1등으로 이끌기도 했죠. 그리고 이 참가자가 하면 기억에 남는 무대가 아주 많은데요. 수많은 무대 중에서도 계급 쟁탈 포지션 배틀에서 보여준 그 무대는 단연 최고의 순간으로 꼽힙니다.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들의 선택으로 4위 자리에 앉을 참가자를 공개합니다. 최종 top 8 4위의 주인공 4위라는 높은 순위로 알파 드라이브원 RD1에 합류할 참가자는 바로 김건우입니다. 네, 김건우 참가자 축하합니다. 앞으로 나와주세요. 프로젝트 플래닛 K 시그널송의 킬링 파트를 맡으며 첫 무대부터 시선을 사로잡은 주인공이죠. 완벽한 비주얼, 흔들림 없는 라이브, 그리고 치열한 경연 속에서도 끝까지 제 몫을 다해내는 책임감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올라운더라는 말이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김건우 참가자 데뷔를 축하합니다. 네, 김건우 참가자 축하드립니다. 4년이라는 연습생 기간 끝에 드디어 데뷔의 꿈을 이루셨네요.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?
정말 연습생 생활을 하면서 오랫동안 꿈꿔왔던 순간인데 사실 파이널 때 데뷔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, 걱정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순간이라 지금 많이 얼떨떨한 것 같아요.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오랜 기간 동안 연습생 생활을 해온 만큼 이 순간을 그 누구보다 부모님이 아주 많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.
축하한다. 고생 많았다, 김건우.
우리 부모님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집 많이 남겨요. 아, 그래요?
울어도 돼요. 괜찮아요. 지금의 눈물 속에 아주 사랑하고 감사하다는 마음이 아주 잔뜩 들어있는 게 느껴집니다.
같이 안 보이네.
지금 건우 참가자의 데뷔를 또 축하하고 있을 우리 부모님께 감정을 좀 추스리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내 뭐야.
저희 엄마 아빠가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진짜 많이 응원해줬고 어찌 보면 저보다도 정말 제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저보다도 많이 힘들어했던 거를 제가 알아서 너무너무 미안하고 좀 오랫동안 자리를 못 잡으면서 미안한 마음이 너무 크고 그래서 좀 괜히 더 무뚝뚝하게 대하고 그랬었는데 너무 미안하고 제가 많이 <laughs> 사랑해요. 앞으로 제가 행복하게 해드릴게요.
소자는. 1, 2, 3, 1, 2, 3이 다 알 것 같은데 그냥 빨리빨리 넘겨가지고.
감사합니다.
네, 이제 최종 top 8 4위 자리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혹시 한마디만 더 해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 열마디 하셔도 됩니다. 네.
우리 스타 크리에이터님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빼먹을 수 없으니까 정말 저 혼자 이 자리에 올 수 없다는 걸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 제가 말은 되게 덤덤하게 하고 막 저 믿어주세요 이런 말도 했었는데 사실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서 너무너무 힘들어하시는 걸 보고 진짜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제가 버텨온 것보다 어쩌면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 정말 여러분들 정말 단단하고 멋있는 사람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제가 이제 보답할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따뜻하고 멋진 활동으로 팬분들에게 그 사랑을 고스란히 보답해 드린다는 말씀 아주 감사합니다. 네, 최종 top 8 4위 자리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누구보다 묵직하게 늘 팀원들 사이에서 자신이 맡은 부분을 정직히 해냈던 김건우 참가자.
정상이 귀여워.
그래서 언제부턴가
막내야.
김건우 참가자만 나오면 믿고 보는 무대가 되어버렸죠. 매 무대마다 중심을 지키며 쌓아온 실력과 신뢰가 결국 이 데뷔를 가능하게 만든 힘이었습니다.
팔이 너무
이제는 알파 드라이번이라는 이름으로 더 크고 넓은 무대에서 활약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와, 근데 체력 진짜 딸리긴 한다.
그 약간 유치 느낌이 아니에요?
네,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맞아요. 아니, 그 난 1위
1위는 하원이겠죠?
축하드립니다.
하원일 것 같아요.
네, 주한신일 것 같아요.
이춘일 수도 있을 수도 있긴
너무 차이 많이 나요. 안신이랑 서원이.